공연을 하러 내한을 하러 오셨었는데 저희가 그걸 또 운이 좋게 볼 수가 있었어요. 그때가 대충 몇 년도였지? 더 잘 아실 수도 있어. 대충 몇 년? 십구 년도였어요.
네, 구 년도.
네. 아, 맞죠? 아까 이제 성진 형이 얘기한 것처럼 저희보다 마이데이가 훨씬 낫습니다. 근데 아, 벌써 꽤 많은 해가 흘렀네요. 근데 그때 제가 그 이천십구 년도까지 어, 가사에 사랑한다, 사랑해 라는 말을 잘 안 넣었어요. 극초반 때 아니면 거의 많이 없을 거예요. 그 이유가 아, 정확하게 내가 이 사랑이라는 거를 이제 가사에 넣을 거면 어, 뭔지 알아, 알고 쓰고 싶은데 이게 정의도 제대로 내려진 것도 없고 사람마다 다 다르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잘 모르는데 내가 써도 되나? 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불러주신 좋아합니다 같은 경우도 좋아합니다, 사랑하고 싶어요까지 있지 사랑합니다는 또 없었거든요. 네. 그 공연 보면서 되게 형님들께서, 이트 형님들께서 되게 사랑을 전파해 주셨어요. 막 이 공간에서 Love you all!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어쨌든 사랑을 막 이렇게 전파를 하셨거든요. 근데 그게 뭔가 그들이 가진 사랑의 크기가 줄어드는 것처럼 늘어, 느껴지지 않고 더 커지는 것처럼 느꼈어요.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의 그 사랑의 크기가 되게 막 증폭되는 느낌이었고 제 안에 있는 것도 막 그, 아, 이 사랑을 더 널리 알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래서 아, 누군가 이제 이 무대 위에서 가사로 뭐 어디에서 이제 Love you, 사랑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에 너무 각박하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죠. 그래서 오늘까지 이렇게 오게 됐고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드디어 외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이 꿈을 또 실현시켜주신 우리 마이데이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진짜 사랑으로 막 넘쳤으면 좋겠어요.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그 좀 짜증나는 일이 있더라도 되게 그 상대방이 막 사랑하는 사람들이다? 그러면 그냥 넘어가게 되잖아요. 네. 그리고 오히려 그게 나 다른 사람이 했을 때는 짜증날 법도 한 게 사랑하는 사람이 했을 때는 그게 막 웃겨 보이고, 예, 그 상황이 웃길 수 있고 뭐 그런 것들도 많은 것 같아서 사랑으로 넘치는 그런 하루하루 되셨으면 좋겠고, 저희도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할 때 계속해서 사랑 전해드리고 행복 전해드리고 웃을 수 있게 어, 최대한으로 노력하고 우리도 웃고 여러분도 웃고 행복하고 예, 건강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.